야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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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야, 미친.
여기서 시작이야? 와, 내 왠지 이럴 것 같더라고.
조용한 게 더 불안해.
응.
오!
오!
어 놀래라 씨. 갑자기 쑥 하고 일어나냐.
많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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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. 오, 뭐야 이거?
아 뜨거. <laughs>
<laughs> 오! 야, 내려온다 뭔가가.
응.
오!
렉 걸리는 거 봐.
야, 느낌이 안 좋아.
그렇지.
오! 오!
큰일 났다.
야, 한쪽, 한쪽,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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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오, 씨.
어, 뛰어오는 거 봐.
<laughs>
어, 아까 아까 걔네는 페이크였네.
와. 어, 페이크. <gasps> 미친.
으이씨. 진짜. 어씨.
아, 너무하는 거 아니냐? 어?
뒤에 뒤에 뒤에서 벽 뚫고 나.
<laughs> 아씨, 또 뭐 나오겠다 이거. 잠겨있어 또 불안하게. 아, 이봐.
아, 아, 렉이야.
야, 야, 여기 숨어있는 거 봐. 미친. 아, 진짜 너무 시끄러워.
<laughs>
있다. 거기서 찾았어. 와, 야, 소리, 소리, 소리.
오, 렉 걸리는 거 봐.
뒤에서, 야, 야, 미친.
<gasps> 뛰어내리는 거.
못, 못 뜯어가는 거 빼고 다 뜯어가는 거 같아.
<laughs>
어? 뭐 이상한 소리 나는데? 아닌가?
오이씨.
소리도 얘.
깜짝이야, 이씨.
음, 소리가, 소리가 났었어.
어. 어, 지금 이천삼십사 년에 세, 세계가 망했나 봐.
오, 새로운 사실을 알았어. 음, 저 때가 정식 발매일인가?
<laughs>
어, 우리 책 하나 부셨어.
아이씨.
아, 응?
아, 이 안에 있다. 어디 있는 거야?
밖에, 밖에.
위로 가. 옥상에 그르르릉 그르르릉 씨.
자, 그르르르르릉. 어! 어, 야, 씨, 야.
어, 깜짝이야. 새 뭐임? 아, 위에 뚫려 있구나.
어, 그, 얘 잡아야 돼. 오.
안, 안 죽었었어?
어.
오씨. 문청 뭐임?
어, 그냥 뭐, 좀 복잡하다, 야.
어, 넓어가지고.
어, 너 서 있는데 help라고 써있다.
그러네. 에이, 결국. 아!
왜?
<laughs> 뭐 애드 났어.
어?
뭔가 애드 났어. 어?
아래층인데?
아, 저 아래 구멍 하나 있더니
여기 내려가야 되는 거야? 여기 어디, 어디로 가는 거야? 여기가 맞아?
다른 길 있었어?
다른 데도 뭐 밑으로 내려가는 길들이 좀 있긴 했는데.
아, 그래? 애들이 밑에 있긴 해.
어, 어, 뭐 하는 거야?
<laughs>
여기 아까 우리 왔던 길 아니냐?
어, 그러네? 어, 이거 뭐야. 아, 밖에 애들. 레이더에 잡힌 애들 있긴 해.
오, 여기 있다.
여기 들어왔다.
어.
오이씨, 진짜, 씨. 어이없네.
거기 있어?
사다리 타고 있었어.
어.
<laughs> 아, 깜짝이야. 놀래라, 씨.
우리들은 계속 여기서 오는구나.
아,
오, 이거 뭐야, 이거. 우리 아직 여기 안 왔었는데? 여기 왜 한 번도 안 왔지?
지나친 거야? 아니면은 저길 갔다 와야 했었던 거야? 어떻게 된 거야?
그런가? 그래서 열린 건가? 뭐, 안 열린 문이 있더라고.
음, 어, 어, 뭐야. <gasps>
뭐야, 왜, 뭐 어디서 나온 거야, 이것들?
나 왼쪽으로 나가니까 애들이 어디야, 어디? 네, 어, 무슨 소리야? 아, 씨, 깜짝이야.
뭐야, 야, 야, 뭐야.
어, 아이. 우와, 나가고 싶어, 나가고 싶어.
어, 야, 뒤로 나와, 뒤로 나와. <laughs>
<laughs> 나가고 싶어.
나가고 싶어 말로만 하지 말고.
<laughs> 아니,
<laughs> 아, 근데 넓다. 생각보다 너무너무 넓다.
진짜 갈 곳이 너무 많아. 아, 막 나오는 애들이 막, 막 수량이 엄청 많진 않은데.
아, 밖에서 들어온 애구나.
음.
어!
<laughs> 이게 왜 이렇게 빠르냐?
아, 진짜. 지릴 뻔했어, 진짜로.
<laughs>
나 지금 술통 때문에 지금 야, 위태위태한데, 지금. 순간 괄약근 풀리면서 진짜 지릴 뻔했어. 야!
뭐야?
뭐야, 이거는?
어, 씨, 어디서?
이거 뭔가 번쩍.
어? 아까 우리 어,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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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왜, 왜, 왜? 아, 아, 존나 깜짝이야.
<laughs> 뒤에서 내려오고 있었어.
아, 이게 문을 여는 순간 트리거가 발동을 했나 본데?
음, 저기 껴가지고 <laughs> 뭔가 시도는 좋았으나 애들이 똑똑하지 못했다.
아! 아! 아!
깜짝이야. 아, 놀래라.
아, 이 개 같은 년아.
<laughs>
야, 조금씩 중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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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? 누나? 어, 거기서 왜 이러고 있어?
이게 뭐 다 잠겨 있는데.
어? 야, 우리 여기. 여기네. 아, 우리가 여기를 열어볼 생각을 안 했구나. 이게 거의 마지막쯤에 했는데.
그러게. 일로 올 일이 없긴 했다, 근데. 왼쪽에.
어, 일어나, 일어나. 오!
어, 씨, 깜짝아.
미친.
이상한 길을 헤맸어.
음.
아,
아, 또 내려가면 또. 아.
와르르 있을 것 같은데.
도대체 어떻게 꽁꽁 숨겨놓은 거야? 오!
아, 이거 밸브를 잠궜더니.
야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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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야, 야, 미친. 그 이벤트였어? 밸브가?
어, 아, 의심해봤어야 되는데.
수류탄 던져야겠다.
어, 그 얘기하려고 그랬어.
조심.
어, 수리 모임. 아, 이 막 수리에 막 재장전에, 씨.
<laughs> 어, 끝났다.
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밸브 <laughs> 열어 잠궜어.
아니, 아니, 대체 어디 있다 다 그렇게 나오는 거야, 진짜.
그러니까 그것도 너무 신기해.
오, 막 숨겨놨다가.